조지 휘트필드는 유럽과 미국에서 효과적인 노방전도 활동을 한 것으로 잘 알려져 있다. 그의 개인적인 생활에서 그가 늘 실행했던 것은 성경을 자기 무릎에 펴놓고 읽으며 기도하는 것이었다. 이것은 그가 대학 시절부터 시작하여 평생 동안 지속한 실행이었다. 나의 생각은 이제 더욱 열리고 넓혀져 나는 다른 모든 책들을 치우고 성경을 내 무릎에 놓고 읽기 시작했습니다. 나는 가능하다면 말씀의 모든 행과 단어를 놓고 기도했습니다. 이것은 실로 나의 혼에 고기와 음료가 됨을 입증했습니다. 나는 날마다 위로부터 신선한 생명과 빛과 능력을 받았습니다. 나는 늘 하나님의 말씀을 내 무릎에 놓고 읽으며 기도하는 실행을 멈추지 않았습니다. 나는 즉시 나의 방으로 물러가서 무릎을 꿇고 많은 눈물을 흘리며 시편 백십팔 편 십 절부터 십이 절을 놓고 기도했습니다.